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.
네, 안녕하세요. 바나임입니다. 오늘의 차박 장소. 네. 여기는 어디냐면, 예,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, 예, 하도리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여기 토끼섬, 예, 문주란 자생지 토끼섬입니다. 토끼섬. 저기 보이는 게 토끼섬이에요. 예, 아담한 포구에, 예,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예, 아, 좋다, 좋아. 진짜. 예, 지금 비가 좀 오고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포구에서, 예, 저기 돌담으로 이제, 하, 멋있다. 돌담으로 이렇게 다 이제 바다 사이를 이렇게 갈 수 있게 해놨어요. 예, 아, 예, 정말 멋있죠, 이거. 예, 예, 여기는 구좌읍 하도리예요, 하도리. 예, 여기 토끼섬이 보이고, 네, 여기에서 오늘은 차박을 할 예정입니다. 아침에 밝았습니다. 예, 아, 오늘도 여기는 하도리 바닷가인데요. 예, 오늘도 아침에 밝았네요. 네, 우리 아직도 아들은 자고 있고요. 아우, 서리 낀 거 봐라, 서리 낀 거. 예, 오늘 좀 더 잤어요. 지금 7시 30분인데 아무래도 어제보다는 좀 적응이 됐겠죠. 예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잤어요. 예. 이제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?
아, 바다 봐라, 바다. 이제 9시가 돼가고 있는데 비가 보슬보슬 계속 내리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차 안에서 햇반을 끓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냄비하고요. 이렇게 냄비하고 부탄가스 <laughs> 하나밖에 안 가지고 왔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오늘의 메뉴는요, 요거랑 이제 너구리. 햇반이 끝나고 나서 이제 라면을 끓여야 돼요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계란도 2개 샀어요. 네, 반숙이 2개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은 요거고요. 그 다음에 고추 참치 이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우, 이 김치 제가 좀 가지고 왔어요, 집에서. 네, 직접 많이 먹어가지고요. 별로 안 남아있긴 한데 이렇게 김치를 가져왔습니다. 네, 일단 먼저 햇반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. 햇반은 다 했고요. 이제 라면을 끓일 차례입니다. 네, 여기 햇반은 다 했어요. 예. 이제 라면을 끓일 때 차 안이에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, 네, 차 안인데 문 열어야 돼요. 항상 이렇게 먹을 때는 문 닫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스불 올릴 때는 문을 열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차 안에서 이렇게 취사 행위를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. 예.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비가 오는 바람에 차에서 라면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, 예, 웬만하면 날씨 좋으면 밖에서 하는 거를 권유해 드립니다.
물이 이제 끓고 있습니다. 예, 라면을 넣어볼까요? 예, 라면을 넣습니다. 예, 라면 2개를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참치를 넣을게요. 고추 참치를 같이 라면에 넣어주면 됐다 맛있어요. 예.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계란도 넣어줄게요. 이거 계란 삶은 건데 이렇게 까가지고요 넣어줄게요. 아유, 계란 잘 못 깠어요. 계란을 넣어줄게요. 예. 이제 끓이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스프를, 번데기 스프를 먼저 이제 넣을게요. 예, 넣고요. 그 다음에 메인 스프도 넣어줄게요. 계란이 아까 2개 있어가지고 계란 하나 더 넣을게요. 예. 이제 잘 이렇게 저어주면은요.
자, 요거 밥이 완성됐고요. 예. 밥이랑 이렇게 라면이랑 이제 먹으면 됩니다. 오늘 아침 메뉴예요. 예, 이제 라면이 다 됐습니다. 아침 메뉴 라면하고요, 햇반하고 김치. 네, 요렇게 해서 아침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시식을 하고 있습니다. 다 됐어요. 네, 이렇게 라면 다 됐고요. 밥이랑 김치랑 해서 자, 먹어라. 먹어볼게요. 어떻게 맛있어요?
네.
아, 다 맛있겠지. 이런 데서 먹으면. 예. 예, 이렇게 해서 관암이랑 관암이 아들은 이제 아침을 먹을 겁니다. 예, 오늘 두 번째, 예, 차박을 했는데요. 두 번째 아침을 맞은, 예, 아침밥입니다. 예. 지금까지 관암이었고요. 예, 다시 이제 좋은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